안녕하세요. 어, 중부투데이 김영석입니다. 아, 오늘은 광명시 노온사 이동 아방리 삼 길에 와서 취재를 하고 있는데요. 다름 아닌 주민일대 제보가 원성이 많은 곳입니다. 이곳은 주차 때문에 주차의 양쪽으로 양쪽으로 주차하면서 사고가 빈번히 나고 있고요. 또 한쪽에서는 에, 일방적 뭐 여기가 영신마트인가요? 여기는 이, 이 도로상 도로인데도 불구하고 지금 개인이 차량을 쭉 세워놔가지고 일반인들이 통행할 수 없을 정도의 빼곡하게 차를 세워놨습니다. 얼마 전에는요, 이곳에서 인사사고가 크게 났었습니다. 생명까지 위험을 느끼는 큰 사고가 있어서 주민들께서 많은 시청으로 해서 민원을 제기하고 이야기했는데도 불구하고 그 부서에서는 이렇다 할 말도 없이 수수방관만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여기 마을에 사시는 주민께서는 저희 그 언론사에 이런 제보를 해서 이런 말씀을 주셨는데요. 이 상당한 지금 통행을 저, 보시다시피 통행을 마음대로 할 수 없는 상황이 이런 대형차가 양쪽으로 돼 있어 가지고요. 예, 불판이 보다시피 이렇게 있는데 이 하루속히 시의 내에서 우리 그, 예, 시장님께서는 이 논사 이통의 마을의 이 민원을 조속히 해결해 주시기 바라고요. 주민의 직접 말씀을 이 애로사항을 한번 맡도록 듣도록 한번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이 동네에서 사신 지 뭐 얼마나 됐어요? 예.
한 삼십 년 됐습니다.
아, 그래요? 상당히 불편함이 많으시다고 얘기를 들었는데 한번 좀 이게 뭐 시청에다 바라는 불편한 사항이 있으면 직접 한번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예.
지금 여기 도로가 내가 알기로는 소방도로로 알고 있는데 소방도로 역할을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다시피 양쪽으로 이렇게 차들이 세워 있어서 차가 다니기가 아주 불편합니다. 지금 이 화물차 같은 경우는 장기적으로 서 있는데 이 저기 주민들은 어떻게 몰라도 조금 이걸 자제해주고 한쪽으로 도로 라인을 좀 주차 라인을 그어서 한쪽으로 좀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아주 불편하고 다니기가 힘들고 얼마 전에도 여기서 양쪽에 차가 있어서 인사사고도 났는데 그런 거 하나 신경 안 쓰는데 어떻게 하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좀 조속히 해결 좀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 주민의 말씀은요, 얼마 전에 큰 사고가 또 났다나네요. 근데도 중요한 건 시에다가도 어, 몇 차례 주민들이 민원을 제기했는데도 수수방관했대서 정말 어, 아주 답답하다고 하시네요. 그러니까 우리 시장님께서는 이 길을 조속하게 해결을 하셔가지고 민원이 재발되지 않도록 조속한 기일 내에 민원을 해결해 주시길 바란 뜻에서 취재를 했습니다. 예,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